안녕하세요. 잘 먹고 잘 살아보자 먹보살입니다. 오늘은 남산동에 있는 남산식육식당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소고기를 한번 먹어볼 텐데요. 아마 대구에서 한우로 제일 싼 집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한번 먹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습니다. 노포입니다. 노포. 할머니 혼자 하세요?
앉아 고개.
된장이랑 비빔국수도 비빔냉면도 바로 해주세요. 물냉면 안 되죠? <laughs> 육수도 없죠?
한 달 더 있어야 만들어야 돼.
육수를 만들어야 된다고.
아, 육수를 만들어.
와, 육수 만드셨구나.
그래서 비결 돼야지 만들어가야지.
아, 나중에 그 비법 배우고 싶다. 육수.
안 그러면
술 못 먹다니. 약대 항생제 약이야.
아,
항생제 봉투 앞에 적어놨다. 금주. 술 못 먹네. 여기가 엄청 가성비가 좋은 냉동 한우 등심인데요. 아마 대구에서 제일 싼 소고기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여기는 진짜 로컬 맛집입니다. 여기는 모든 반찬 다 어머니가 직접 하세요.
이거 한번 써드릴까? 어? 이거 한번 써드릴까?
잘하고 해라.
음. 음. 이제 나오더라.
저 나온 지는 좀 됐다. 너무 맛있다. 어머니 오늘 주신 부위가 어디예요?
안심하고 집안이라고 그래.
네.
제일 좋은 내가 보면 여 알고 오면은 고기 정말로 맛있는 거 먹어요.
네, 맛있어요. 딴 데 못 가요.
딴 데서 먹으면 20만 원이야.
맞아요. 딴 데 못 갑니다. 안심이랑 치맛살입니다. 안심, 치맛살.
사람 지금 맛있려고 이제 안 먹는 고기 좀 있으면
뭐 어제 그 서병원 교수님이랑 잘 친하고.
여기 잘했네. 이거에 고기를 싸 먹으면 끝납니다. 끝. 두 번째 판.
아, 이거 편집하니까.
응.
오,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형님.
뒤에서 막 넣는 그런 약간 룰을 있다. 바로 가자. 하면 삼성이 벌써 했죠? 아. 그냥 영상 모아서 계속 편집 좀 하고 지었다가 또 넣으면 됐다. 조금씩 조금씩 부족한 것 같아. 조금 더 찍어놓고 나서. 아, 시원해. 몰라. 또. 뭔가 약간 뜨거운 맛.
오, 이거 말한 거야.
오늘은 남산 식육식당이라는 소고기 전문점에 와서 이렇게 먹어봤습니다. 여기는 다른 데 위치하다가 거기 재개발이 돼서 이쪽으로 옮기신 지는 그래도 꽤 시간이 되셨어요. 그런데 뭐 늘 항상 여기 많이 먹으러 오고 즐겨 하는 곳입니다. 가격대가 너무 괜찮아요. 드셔보시면 되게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냉면도 되게 괜찮고 된장찌개도 되게 맛있습니다. 고기 냉동이긴 하지만 냉동치고는 너무 괜찮은 식감이랑 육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와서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먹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